여러분 지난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어요? 많이 힘들지 않으셨어요? 많이 아프지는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잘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는 힘 주실 수 있기를 바라고 더 건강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연애 편지에도 많은 분들이 댓글로 답장을 보내주셨어요. 저는 다 읽습니다. 근데 다 여러분에게 소개해주고 싶지만 그저 몇 가지만, 몇 분만 좀 소개하렵니다. 김양숙 친구님, 목사님 오늘도 많은 위로가 되었습니다. 늘 언제나 주님께서 저를 위로해 주시는 것처럼 목사님을 통하여 괜찮다고 다독여 주시는 것 같아요. 손잡고 같이 가자는 목사님 말씀에 눈물이 났습니다. 겨울 숲길을 걷는다 해도 용기가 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 손잡고 같이 가요. 패밀리 TV라고 하는 닉네임을 쓰신 분인데, 목사님 귀한 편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빠가 5차 색전술을 마치고 병원에 계셔요. 간암이 술래잡기 하듯 사라진 듯 하다가 다시 까꿍하네요. 고운별 하나 아빠 가슴에 선물하고 싶어 손편지와 그림 엽서 만들어 보냅니다. 아빠에게 힘이 될런지 모르겠어요. 모르다니요. 큰 힘이 되죠. 사랑하는 딸이 그런 마음 써주면 건강할 때보다 그게 더 깊이 마음에 와닿는답니다. 아빠가 주님 손 꼭 잡고 이 힘든 길 이기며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목사님 매일 손잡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레이스 제이 킴 친구분, 목사님 감사합니다. 고운 시 한편에 잠시 캄캄했던 마음에 작은 촛불 하나가 켜져 따뜻해집니다. 이게 짧은 댓글인데 너무 좋았어요. 잠시 캄캄했던 마음에 작은 촛불 하나가 켜져 따뜻해집니다. 이런 댓글 답을 받을 수 있다면 죽을 때까지 편지 써도 좋겠다 싶었습니다. 강명숙 친구님, 연거푸 몇 번을 읽었습니다. 수녀님처럼 별이 가슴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고생 같은 마음 같은 목사님이 느껴져서 혼자서 빵 웃음이 터졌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70년 영감을 여고생으로 봐주셔서 얼마나 <laughs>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혜정씨, 목사님 연애 편지는 몸이 아프지 않은 우리에게도 많이 힘이 됩니다. 여기는 외국이지만 하루가 지나기 전에 유튜브로 다 받아볼 수 있습니다. 천국 가시기 전날까지 발송하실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감동, 감동입니다. 예, 꼭 기도해 주세요. 제 기도니까. 천국 가기 전날까지. 예, 편지 쓰고 날기세하고 그러다 가기를 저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셨죠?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한 주간 꽤 분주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무래도 날마다 기막힌 새벽 하는 일이 제일 많았습니다. 날마다 올라가야 되니까 그게 끝나면 또 내일 준비해야 되고 또 내일 준비해야 되는 일이 이렇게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토요일 날 하는 안녕하세요목사님 코너 하나가 더 있고 또 오늘 금요일 날 쓰는 연애편지가 있으니까 그냥 매일 <laughs> 이렇게 녹화하고 원고 쓰고 이제 그런 일을 하면서 보내게 됩니다. 거기다가 또 최근에는 <laughs> 오지랖 넓게 CBS 방송국에서 기막힌 초대라는 시간 하느라고 어제도 또 하루 종일 가서 녹화하고 지냈습니다. 조금 힘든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그것과는 비교도 되지 않게 너무 즐겁고 너무 행복해서 불안하고 우울하고 그럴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혜정 친구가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좋은 일, 이렇게 행복한 일 죽기 전날까지 하다 하나님 앞에 가면 좋겠다 하는 욕심이 생깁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베드로후서 3장의 말씀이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명이죠. 하나님 나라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제가 이 하루가 천년 같다는 말씀이 마음에 깊이 와닿은 적이 있어요. 작년에 항암으로 정말 바닥을 길 때, 아, 이러다가 죽는 거구나. 아, 이렇게 되면 정말 죽는 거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을 때, 아, 죽음이 그렇게 멀리 있는 게 아니구나. 이렇게 코앞으로 이렇게 다가왔을 때, 아, 내 삶의 길이가 많이 짧아졌구나 하는 것을 몸으로 실감했을 때 제가 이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조금 불안했죠. 조금 더 불안하지 않았다면 그거는 거짓말하는 거죠. 그런데 금방 짧아졌으면 하루를 천년처럼 살면 되지 않을까?
그동안 좀 여유가 있어서 하루를 하루처럼 살았다면 이젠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 하루를 천년처럼 살면 되겠다. 그러면 좀 짧아져도 삶의 품질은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 삶의 품질이 좋아진다는 게 하나님 나라니까. 하루를 천년처럼 사는 게 하나님 나라의 삶이니까. 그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짧아져서 더 귀해진 내 생명. 그러니까 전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죽기 살기로 노력해서 더 행복해져야 되겠다. 세월 낭비해서는 안 되겠다. 마음 빼앗겨서는 안 되겠다. 정말 세월을 아껴야 하겠구나. 그러려면 하루를 천년처럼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참 깊은 지혜를 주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까운 내 세월, 내 생명을 빼앗아가는 것들이 뭘까? 이렇게 모래에 물 붓듯이 쑥쑥 빠져나가는 내 생명, 내 귀한 세월을 이렇게 뺏어가는 것들이 뭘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불안에 사로잡혀 보내는 시간, 우울에 사로잡혀 지나는 시간. 이건 무섭게 시간을 뺏어가더라고요. 딱 걸려들면 하루 종일 몇 날 며칠을 불안하고 우울하고 늪에 빠진 것처럼 내 귀한 생명을 빼앗아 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짜증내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것이 내게서 귀한 생명을 갉아먹는 벌레 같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그만 힘만 남아있어도 힘들고 그럴 때 그래도 조금 회복이 돼서 조금 숨 쉴만 하고 물 한 모금이라도 마실 만한 힘이 돌아오면 그 있는 시간과 힘을 최대한 활용해서 웃어야지, 사랑해야지, 그리고 좋아하는 일을 해야지, 그리고 보람 있는 일을 해야지 하고 결심하고 덤벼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시작한 게 날기새입니다. 말씀과 찬송 속에서 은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불안과 우울을 유튜브에서 찾지 않고 거기에 세월 보내지 않고 성경 펴들고 있는 힘을 다해서 은혜를 찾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진주를 찾듯이 보물을 찾듯이 캐기 시작했습니다. 찾아지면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찾으면 혼자만 누리지 않고 함께 나누기 위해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말씀이 은혜가 혼자 먹는 혼밥이 되지 않고 하루에도 수만 명이 함께 나누는 거대한 식탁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즐겁고 얼마나 감사한지 이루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제일 기도 많이 하고 노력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뭔지 아세요? 하루를 천년처럼 살기 위해서 짜증을 내지 말자. 몸이 불편하고 힘드니까 짜증이 늘더라고요. 전에도 짜증 부렸죠. 근데 짜증을 부리면 아내가 거기에 대해서 말도 하고 또 자기 화가 나면 화도 내고 그러는데 어느 날 제가 짜증을 내면서 알게 됐어요. 내가 암 환자니까 아내가 내가 막 짜증을 부려도 나한테 함부로 대꾸를 안 한다. 그러니까 짜증이 더 늘더라고요. 받아주니까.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조금씩 조금씩 관계가 나빠지잖아요. 긴 병에 효자 없다는 말이 아, 그래서 생기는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정말 기도 많이 했어요. 짜증 부리지 않게 해주세요. 아내가 인정해 줄런지 모르겠습니다. 완벽하진 않았는데요. 저는 암에 걸리기 전보다 짜증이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효과를 몸으로 느낍니다. 아내 사이와 관계가 전보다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점점 삶이 밝아지고 편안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거의 매일 날기새 준비와 녹화를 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연애편지 준비해서 녹화하고 있고요. 또 내일도 일어나자마자 오늘 저녁에 준비해서 토요일 날 나가는 안녕하세요목사님 상담 코너 준비해야 됩니다. 날마다 기막힌 새벽은 날마다 준비해서 올려야 됩니다. 힘들지 않나 하시는 분이 계실는지 모르지만 그게 제 삶을 얼마나 하루를 천년같이 살게 하는지 모릅니다. 짜증 부릴 틈이 없습니다. 불안해할 틈이 없습니다. 은혜가, 즐거운 일이. 그리고 여러분이 또 이렇게 댓글로 답장해 주시고 그러니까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이렇게 살아있는 호흡이 느껴져서요. 삶의 품질이 전에도 제가 이렇게 막 산 것은 아닌데 도리어 암에 걸리기 전보다 제 삶의 품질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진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그렇습니다. 그게 다 힘들었을 때, 정말 누워있을 힘도 없었을 때, 그때 하루를 천년처럼 살아보자 결심했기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지금은 많이 좀 회복이 되어서 이제는 뭐 친구들하고 운동도 하러 다니고 그럴 수 있고, 또 그렇게 좀 무리해 보이는 일정도 잘 소화할 수 있을 만큼, 그러니까 그 힘이 있으니까 하루를 천년처럼 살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저도 합니다. 근데 저는 제 인생을 예상 문제 풀듯이 이런 날이 영원히 계속되지는 않는다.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려면 이제 서서히 비탈길을 내려가다가 하산하다가 하지 등산하다가 하나님 나라 가는 법은 없지 않을까. 여러분, 걷다가 지팡이 짚다가 휠체어 타다가 그게 정해진 수순 아닙니까? 언젠가는 운동하지 못할 때가 있겠죠. 언젠가는 내가 좋아하는 일 이렇게 마음껏 하지 못하고 많은 시간을 쓰지 못하는 때도 오겠죠. 그러면 그때는 하루를 천년처럼 살 수 없는 걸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제가 미리미리 마음으로 준비해요. 그때는 뭘 하면 좋을까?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될 수 있을까? 그래서요, 마지막 호흡이 끊어질 때까지 있는 힘을 다해서 불안과 우울과 짜증과 이 쓸데없는 내 삶을 갉아먹는 이런 벌레 다 잡아내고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그리고 날기새는 침대에 누워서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거 하면서 감사하고 같이 식탁에서 은혜의 밥상을 나누고, 그러다 하나님 앞에 가면 그게 하루를 천년같이 사는 삶이 되는 게 아닐까. 여러분, 그렇게 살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하루를 천년같이 사는 삶이 천국의 삶이라고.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산다고. 암에 걸렸어도 코로나가 우리를 우울하게 해도 그런 정신으로 살다 보면 여러분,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요? 많이 힘드시죠? 아프시죠? 여러분, 그래도 조금만 통증이 멎고 또 숨 쉴 만한 힘이 생기면 그 시간만큼은 도망치세요. 거기서 벗어나세요. 그리고 웃는 일 찾으세요. 즐거운 일 찾으세요. 좋아하는 일 찾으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사랑한다 편지도 쓰고 표현도 하고, 그래서 점점 사이가 좋아지세요. 그래서 삶의 밀도를 높여서 도리어 야, 이게 암에 걸리기 전보다 지금의 삶의 품질이 훨씬 더 좋아졌어, 이렇게 간증할 수 있는 저도 되고 여러분도 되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오늘 편지는 여기서 마치렵니다. 다음 주에 제가 또 편지 쓸게요. 좋은 생각 이렇게 찾아내서 여러분에게 좋은 선물 보내듯이 편지 쓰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아해 주시고 또 댓글로 답장도 달아주시고 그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힘내세요.